전에도 우리는 이 내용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지난 2007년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 워런 버핏이 뉴욕의 헤지펀드 운용사 프로테제 파트너스와 앞으로 10년간 인덱스 펀드와 헤지펀드 중 어느 것이 더 많은 수익을 낼지를 놓고 내기를 했었습니다. 우리 확인해 봤었죠? 오마하의 현인이자 투자의 귀재예요. 워런 버핏은 지난 2007년 여름에 뉴욕 헤지펀드 프로테제 파트너스의 수장 테드 세이지와 세기의 대결을 펼칩니다. 워런 버핏이 대중에게 펀드 매니저들에 대한 불신을 얘기하고 다니니까 테드 세이지가 발끈한 것입니다. 워런 버핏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싶었던 세이지는 먼저 내기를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워런 버핏이 뭐라고 말을 했나 하면, 많은 똑똑한 사람이 헤지펀드를 운영하고 있지만 그들의 IQ, 그들의 지능이 투자자에게 받아가는 수수료, 이 수준은 안 될 겁니다. 이 시작이 워런 버핏의 이 한마디였습니다. 2006년 5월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이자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이 지능 IQ 운운하는 말에 미국 헤지펀드 업계가 발칵 뒤집혔었다고 합니다. 워런 버핏은 뱅가드의 S&P 500 인덱스 펀드, SPY, VOO, IVV 세 가지가 대표적이죠. 세계 Big3 운용사예요. 블랙록의 IVV, 뱅가드의 VOO, 스테이트 스트리트의 SPY예요. 우리는 코덱스, 또 타이거, 뭐 에이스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세계 Big3 운용사가 시장에서 공고한 위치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테제 파트너스는 5개 헤지펀드 묶음에 걸었어요. 판돈은 각각 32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억 2천만 원을 걸었습니다. 한마디로 주식투자 세기의 대결입니다. 그것도 10년간. 사실 이 결과 10년간을 기다린다는 거 결코 쉽지가 않죠. 1년이면 몰라도 말이죠. 2008년 1월 1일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2017년 12월 30일까지 10년간 이어진 이 내기가, 그런데 2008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어요. 첫 해부터. 그러면서 큰 어려움을 겪었죠. 그런데 버핏의 승리였습니다. 시합 첫 해 2008년 금융위기 때 워런 버핏은 마이너스 37%, 프로테제는 마이너스 24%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워런 버핏이 더 많이 떨어졌죠. 글로벌 운용사 뱅가드의 S&P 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한 워런 버핏은 총 수익률이 85%, 연평균 7.1%에 달하는 높은 수익을 올렸습니다. 반면에 5개 헤지펀드에 투자한 프로테제의 총 수익률은 22%, 연평균 수익률이 2.2%에 그쳤습니다. 이렇게 10년간의 투자 수익률이 3.8배, 4배에 가까운 차이가 납니다.
연 2%, 3%의 펀드 수수료, 이 프로티지 파트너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헤지펀드 같은 액티브 펀드는 펀드 매니저가 종목을 고르고 직접 사고 팔고 하다 보니 비용이 많이 들게 돼 있습니다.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인덱스 펀드에 비해서 투자자가 부담을 해야 할 보수, 수수료가 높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국내 펀드에 매달 50만 원, 100만 원 입금하는 방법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 아직도 계실 겁니다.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처럼 직접 ETF 종목들을 매수하는 투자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국내 펀드 매니저분들이 당연히 불편해하실 것 아닙니까? 그분들도 사업을 하는 건데 말이죠. 그런데 돈만 넣고 어떤 종목을 사는지 그것도 나는 원하지 않아. 계속 사 모으고만 싶어. 한 달에 50만 원, 100만 원씩 들어가는 돈으로 나는 시장에 투자하는 ETF를 그냥 계속 노후 때까지 사 모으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계속 사고 팔고 하거든요. 인덱스 펀드는 우리나라의 코스피 200 같은 이 지수, 또 미국의 S&P 500, 나스닥 100 이런 지수에 따라서 수익률이 정해지는 지수 연동 펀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인덱스. 액티브 펀드는 반대로 펀드 매니저가 투자 종목 아주 수십 개죠. 보통 직접 골라서 사고 팔면서 수익을 내는 펀드를 의미하는 거예요. 워런 버핏의 승리로 상금은 10년 전에 상금을 기부하기로 했던 자선단체 걸스 오브 오마하에 전달됐다고 합니다. 이 단체는 여성 청소년들의 교육과 재활을 돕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이 역사적인 사실은 아무리 뛰어난 주식투자 전문가라 하더라도 가장 기본적인 S&P 500 지수를 따라가는 인덱스의 수익률을 넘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유능한 펀드 매니저라도 어쩌다 한번 시장을 이길 수 있는 거지 지속적으로 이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2014년 1월부터 2024년 1월 현재까지 10년간의 수익률을 보면 S&P 500 ETF의 대표 SPY, VOO, IVV 똑같아요. 158%, 159%, 1% 차이 나요. 1년이 아니라 10년간. 그러니 똑같다고 보면 돼요. 나스닥 100 QQQ는 366% 10년간에. 2014년 1월부터 2024년 1월 현재까지 말이죠. 366%, S&P 500의 2.3배의 수익률이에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SOXX는 667%, S&P 500의 4.2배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자, 이걸 본다면 과거의 10년이 앞으로 미래 10년하고 똑같지는 않아요. 당연하죠. 누구든지 그걸 인정하고 있어요. 그러나 당연히 비교 차원에서 확인을 해야죠. 그동안의 과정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근데 10년 동안에 S&P 500이 158%, 나스닥 100이 366%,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667%. 어떤 방법으로 투자해야 되겠습니까? 만약에 나스닥 100 ETF인 QQQ나 달러로 투자하죠. 또 원화로 투자를 하는 타이거를 비롯한 나스닥 100 오늘 드디어 10만 원 넘었습니다. 역사적이죠. 역사적인 10만 원 터치했어요. 당연히 또 이 조정을 받아서 10만 원 밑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 건 문제 안 되죠. 나스닥 100 ETF도 불안해서 S&P 500에만 투자를 한다면 그 사람의 앞으로 5년, 10년 후에 투자 수익률 아주 크게 차이가 날 것입니다. 이렇게 10년간의 수익률이 2.3배, 4.2배까지 차이 나는데도 나스닥 100, 100개 종목에 투자하는 것 아닙니까? 이것 또한 불안하다고 S&P 500에만 고집을 하고 투자한다 그러면 수익률 안정성은 있겠죠. 그러나 미래 수익률을 보면 큰 차이가 날 거예요. 몇 배씩이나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나스닥 100, 필라델피아 반도체, SPY, S&P 500 여기에 비중을 골고루 두고 투자를 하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나스닥 100의 이 100개 기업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것도 불안하다면 한 종목인 개별 종목은 아예 쳐다보지도 말아야 할 것 아닙니까? 나스닥 100, 100에도 투자하는 것이 불안하다면 개별 종목 한 종목에 투자를 어떻게 하겠어요? 아예 건들지도 말아야죠. 눈을 가린 원숭이가 다트를 던져서 선정한 주식 종목, 다트 아시죠? 동그란 거에다 갖다가 딱 던지는 거 아닙니까? 눈을 가린 원숭이가 다트를 던져서 선정한 주식 종목이 전문가가 선정한 종목보다 수익률에서 앞선다. 야, 이거 참 누가 말을 했냐면 버턴 말킬, 프린스턴대 경제학부 교수예요. 랜덤워크 투자 수업이라는 책에서, 전에도 제가 다 소개했던 책들입니다. 그 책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이에요. 눈을 가린 원숭이가 다트를 던져 선정한 주식 종목이 전문가가 선정한 종목보다 수익률에서 앞선다 하고, 장기적으로 주식 가격은 오르지만 단기적으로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거예요. 또 하나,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느니, 이거 유명한 얘기예요. ETF에서. 그 건초더미 전체를 사겠다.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느니 차라리 그 건초더미를 통째로 사는 게 쉽다 하고 존 보글, 전 뱅가드 그룹의 회장 존 보글이 말한 거예요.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예요.
뱅가드 그룹 VOO. 워런 버핏이 유언을 남겼지 않습니까? 또 10년 동안에 지금 투자 시합했죠? 그게 바로 인덱스 펀드 뱅가드예요. VOO. SPY나 VOO, IVV 다 똑같아요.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책들 다 여러분들께 소개를 했었습니다.